법정 스님의 지혜로 걱정을 다스리는 법. 안녕하세요. 오늘은 법정 스님의 지혜를 통해 우리 일상을 무겁게 짓누르는 걱정을 어떻게 다스릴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겪는 마음의 병이 바로 걱정과 불안입니다. 하지만 법정 스님께서는 이에 대한 명확한 해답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법정 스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살펴보면 무소유의 철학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집착을 놓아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집착 중 가장 큰 것 중 하나가 바로 걱정입니다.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다는 뜻이다. 이 말씀을 걱정에 적용해 본다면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은 현재에 대한 집중이고 버려야 할 것은 미래에 대한 불필요한 걱정입니다. 현대인들의 걱정을 분석해 보면 흥미로운 통계가 있습니다. 어떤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걱정하는 것의 85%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15% 중에서도 실제로 일어난 일의 79%는 우리가 걱정했던 것보다 훨씬 가볍게 해결된다고 합니다. 법정 스님의 철학을 현대적으로 해석해 본다면 걱정은 마음이 미래라는 허상에 사로잡혀 있을 때 생기는 것입니다. 스님께서 강조하신 지금 여기의 철학이 바로 이 문제의 해답입니다. 걱정을 다스리는 첫 번째 방법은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법정 스님께서는 지금이 바로 그때이지 시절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미래를 걱정하며 현재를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진정으로 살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걱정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걱정이 찾아올 때 그것과 동일시되지 마십시오. 대신 한 걸음 물러서서 아, 지금 내 마음에 걱정이라는 생각이 찾아왔구나 라고 관찰해 보십시오. 이러한 관찰자의 자세를 유지할 때 우리는 걱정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세 번째 방법은 걱정을 행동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만약 걱정하는 일이 실제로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면 그에 대한 구체적인 대비책을 세우십시오. 그리고 대비책을 세운 후에는 더 이상 걱정하지 마십시오. 할 수 있는 것을 다 했다면 나머지는 자연에 맡기는 것입니다. 법정 스님께서는 버리고 비우는 일은 결코 소극적인 삶이 아니라 지혜로운 삶의 선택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걱정을 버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무책임한 것이 아니라 현명한 선택입니다. 네 번째 방법은 감사의 마음을 기르는 것입니다.
걱정은 부족함에 집중할 때 커집니다. 하지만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할 때 마음은 평안해집니다. 매일 아침 일어날 때 세 가지 감사할 일을 떠올려 보십시오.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건강한 몸, 따뜻한 집, 사랑하는 사람들 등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십시오. 다섯 번째 방법은 호흡을 통한 마음 다스리기입니다. 걱정이 찾아올 때 깊고 긴 호흡을 해보십시오. 들이쉴 때는 평온함을 받아들이고 내쉴 때는 걱정을 내보내십시오. 호흡은 현재 순간으로 돌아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법정 스님의 무소유 철학에서 중요한 것은 필요한 것과 불필요한 것을 구분하는 지혜입니다. 걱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건설적인 걱정은 우리를 더 나은 준비를 하게 만들지만 파괴적인 걱정은 우리의 에너지만 소모시킵니다. 건설적인 걱정과 파괴적인 걱정을 구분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 걱정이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는가를 물어보십시오. 만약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그것은 건설적인 걱정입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일에 대한 걱정이라면 그것은 파괴적인 걱정입니다. 여섯 번째 방법은 걱정을 글로 써보는 것입니다. 마음속에서 맴도는 걱정들을 종이에 적어보십시오. 그러면 그 걱정들이 생각보다 구체적이지 않고 막연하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걱정에 대해 실제로 일어날 확률과 대처 방법을 적어보십시오. 일곱 번째 방법은 다른 사람과 걱정을 나누는 것입니다. 혼자서 걱정할 때는 그것이 실제보다 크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면 새로운 관점을 얻을 수 있고 걱정의 무게도 줄어듭니다. 법정 스님께서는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전 존재를 기울여 누군가를 사랑하고 있다면 이 다음에는 더욱 많은 이웃들을 사랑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과 연민의 마음을 기를 때 자연스럽게 걱정도 줄어듭니다. 자신만을 위한 걱정에서 벗어나 다른 사람을 위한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더 큰 평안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방법은 규칙적인 명상이나 성찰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하루에 10분이라도 조용히 앉아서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걱정하는 마음을 판단하지 말고 그저 지켜보십시오. 이러한 연습을 통해 점차 걱정에 덜 휘둘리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법정 스님의 가르침의 핵심은 놓아버림입니다. 걱정을 완전히 없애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대신 걱정이 찾아와도 그것에 매달리지 않는 법을 배우십시오. 마치 하늘에 떠가는 구름을 바라보듯 걱정도 마음에 잠시 머물렀다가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두십시오. 오늘 말씀드린 8가지 방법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현재 순간에 집중하기. 둘째, 걱정을 관찰하기.
셋째, 걱정을 행동으로 바꾸기. 넷째, 감사의 마음 기르기. 다섯째, 호흡을 통한 마음 다스리기. 여섯째, 걱정을 글로 써보기. 일곱째, 다른 사람과 걱정 나누기. 여덟째, 규칙적인 성찰 시간 갖기. 법정 스님의 지혜를 통해 우리는 걱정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지만 걱정과 지혜롭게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걱정이 찾아올 때마다 이 가르침들을 떠올려 보시고 조금씩 연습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자비로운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걱정하는 자신을 탓하지 마시고 그런 마음도 인간으로서 자연스러운 것이라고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조금씩 하루하루 법정 스님의 지혜를 실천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숨을 쉬고 있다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그 기적을 충분히 느끼며 걱정보다는 감사와 평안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법정 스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마치 물방울이 바위를 뚫듯이 조금씩 꾸준히 연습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걱정이 찾아와도 금방 알아차리지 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점차 연습하다 보면 걱정이 시작되는 순간을 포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때로는 걱정에 휩쓸리는 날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자신을 탓하지 마십시오. 법정 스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나는 누구인가 스스로 물으라고 하셨습니다. 걱정하는 자신도 받아들이고 그런 자신에게 자비로운 마음을 가져보십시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방법들을 실천한 후 삶이 변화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분은 밤에 잠들기 전 걱정으로 뒤척이던 시간이 줄어들었다고 하고 또 다른 분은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를 훨씬 잘 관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밤부터 잠들기 전에 하루 동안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십시오. 내일 아침에는 일어나자마자 세 번의 깊은 호흡을 해보십시오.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법정 스님의 무소유 정신은 결국 마음의 자유를 얻는 것입니다. 걱정이라는 짐을 내려놓고 가벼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길 위에서 여러분이 진정한 평안을 찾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때로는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지혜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만의 속도로 천천히 나아가십시오. 남과 비교하지 말고 어제의 자신과만 비교하며 조금씩 성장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공유를 통해 이 지혜로운 가르침을 언제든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분들과도 함께 나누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만의 걱정 극복 경험이나 질문도 남겨주시면 함께 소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법정 스님의 지혜가 여러분의 일상에 평안과 기쁨을 가져다 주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